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물러설 수 없어요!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바다의 힘을.
다음 20
다크 이제 너희 아직
너만 뭐 성.
알겠.
아, 편지 하나 전해주기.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어둠으로 사라져라!
물러설 수 없어요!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어둠으로 사라져라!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바다의 힘을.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이럴 수가. 어디서 굴러온지도 내가 이 성을 차지하기 위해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느냐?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얻은 권력이다. 절대 포기할 수 없어!
아포가토맛 쿠키님, 큰일 났습니다.
뭐야?
성벽이!
제대로 말해!
성벽이 뚫렸습니다.
그 단단한 초콜릿 성벽이 뚫렸다고? 그럴 리가 없어! 불가능해! 저건 또 뭐야?
성벽을 무너뜨린 괴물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거의 코앞까지 다가왔어요.
일이 이 지경이 되도록 뭘 한 거야? 어떻게든 해봐!
그게 어렵습니다. 괴물들의 수가 너무 많아서 도저히.
아, 살려주십시오!
이쪽입니다, 전하! 곧 왕조가 보일 것입니다.
그래, 그는 분명히 이쪽으로 올 것이다.
다크 카카오 쿠키.
어떡하죠, 전하? 다크 카카오 쿠키가 돌아온 것 같습니다.
큰일이다. 내가 왕의 행세를 했다는 걸 다크 카카오 쿠키가 알면 끝장이다. 간신히 얻은 권력이었는데 모든 꿈을 이뤘다고 생각했는데.
아쉽지만 일단은 여기. 하지만 이게 끝은 아니다. 이제까지 그랬듯이 어떻게든 살아남아 주겠다.
저기 아포가토맛 쿠키가 도망갑니다. 제가 쫓아가서 없애버리겠습니다.
내버려 두어라. 곧 중요한 순간을 대면해야 하지 않겠느냐. 다음 승리가 기다린다.